자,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와 y는 x 플러스 k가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 b라고 하고, 그러면 요 a에서 뭔가 수선을 내린 거죠. 자, 수선을 내리고 또 b에서 수선을 내렸대. 그랬을 때 에이오씨의 넓이를 에스 원, 어, 비디오 요쪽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했을 때, 아, 요놈의 차이가 이십이구나. 뭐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가 에스 원이고 여기 에스 투다. 자, 그럼 자, 요 교점은 뭘 의미하냐? 자, 교점은 여기 x제곱이랑 x 플러스 k라고 뒀을 때, 어, 요 방정식의 근이 요 a하고 b의 x좌표에 해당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k는 영, 요 놈의 두 근을 뭐 우린 모르니까 알파하고 베타라고 둘게요. 자, 그럼 C점이 알파 콤마 영이라고 하고 D점을 베타 콤마 영이라고 할게요. 자, 그럼 우리 A점은 뭐라고 줄 수가 있냐면 알파 콤마 여기가 x제곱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알파 제곱, 또는 알파 콤마 자, x 플러스 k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알파 플러스 k, 자, 이렇게 둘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럼 B점은 베타 콤마 베타 제곱 또는 베타 콤마 베타 플러스 k, 자, 이렇게 좌표를 설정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넓이를 구해봅시다. 음, 에스 원은 일단 이분의 일 하시고요. 자, 밑변의 길이를 여기 알파라고 잡을 수 있겠고, 높이를 뭐 알파 제곱이 편할까, 알파 플러스 k가 편할까, 뭐 편한 대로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어, 알파 플러스 k로 해볼게요. 뭐 차수가 낮은 게 좀 낫지 않을까. 여기 알파, 알파 플러스 k. 자, 다음 에스 투는 자, 요 길이를 자, 베타라고 두면 안 되고 베타 음수니까 여기 마이너스 베타라고 둬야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하고 마이너스 베타, 그 다음에 얘도 베타 플러스 k로 통일성을 좀 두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얘를 뺍시다. 자, 빼게 되면 어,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겠지. 이분의 일 알파 알파 플러스 k 플러스 이분의 일 베타 베타 플러스 k가 뭐랑 똑같다? 이십이랑 똑같다.
그럼 이를 다 곱할게요. 이를 곱해서 전개를 하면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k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 k가 사십이 되는 거고, 어, 그럼 여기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우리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k로 묶어서 알파 플러스 베타로 씁시다. 자, 그럼 이제 구할 수 있나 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 여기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수 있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몇이다? 일이다. 그 다음 알파 베타는 뭐다? 마이너스 k다. 자, 이걸 이제 집어넣으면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야. 그럼 일 빼기 이 마이너스 k니까 플러스 이 케이. 그 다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니까 플러스 k가 몇이다? 사십이다. 그러니 삼 케이는 삼십구가 되니까요. k는 십삼하고 어, 잘 나오네요. 음. 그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폭이 사 미터 그리고 높이가 사 미터인 포물선 모양의 조, 조형물이 어, 지면과 만나는 두 지점을 A, B라고 하고요. 어, 그 다음에 A의 높이가 사분의 이십오 뭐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그랬을 때 A하고 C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 음. 자, 그럼 여기 포물선이 있으니까 자, 얘를 음, 좌표를 설정합시다. 그래서 지금 영 콤마 영이 여기라고 잡고, 그럼 여기는 영 콤마 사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콤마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다. 자, 그럼 저 이차 함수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 y는 a 하고서 자, x제곱 플러스 사. 음. 그 다음에 어딜 지나면 돼? 이 콤마 영을 지나면 되겠지. 그럼 영은 이 집어넣으면 사 에이 플러스 사니까 a 값이 마이너스 일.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자, 이렇게 만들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이 점의 좌표를 뭐라고 잡을 수 있어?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콤마 사분의 이십오라고 둘 수가 있겠죠.
그럼 지금 요 직선이 뭐냐면 마이너스 이, 사분의 이십오를 지나는 직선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저 직선을 우리는 y는 기울기 모르니까 m x 플러스 이 플러스 사분의 이십오라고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요 직선하고 요 곡선하고 뭐하고 있는 상태야? 접하고 있는 상태지. 접하고 있으니까 역시 같다고 놨을 때 판별식이 영이다를 통해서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 m값을 구할 수가 있겠지. 자, 계산을 또 해볼게요. 자, 요놈 전개하면 mx 플러스 이엠 사분의 이십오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그럼 왼쪽으로 넘길게. 왼쪽으로 넘기면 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이엠 플러스 얘가 사분의 십육이지? 사분의 구는 영. 자, 판별식을 쓰게 되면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씨 팔 엠 마이너스 구가 영이야. 그럼 구, 일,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m값이 어, 마 일이랑 구가 나오는데 기울기가 아, 누가 봐도 야, 양수가 아니라 음수죠. 그래서 기울기가 음수다. 그리고 기울기가 뭐다? 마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고, 야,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면 이 직각삼각형은 무슨 직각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완전히 같아요. 같기 때문에 에이씨의 길이는 그냥 바로 자, 요 길이랑 똑같은 사분의 이십오다 하고 구할 수가 있겠지. 그죠?